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, 기호 1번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입니다. 봄이 옵니다. 미세먼지 없는 봄, 탄소 공해 없는 봄, 집 걱정, 일자리 걱정, 교통지옥 없는 새 봄이 서울에 찾아옵니다. 박영선이 서울 시민에게 준비한 새 봄은 서울시 대전환으로 이루겠습니다. 녹색 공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21분 도시 서울, 디지털 경제 선두 도시 서울, 사람 중심의 건강한 도시 서울, 서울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에 1천만 개의 봄을 약속합니다. 4월 7일 박영선이 준비한 봄을 받아주십시오. 기호 1번 합니다. 박영선.